아, 저는 이 농도 좋습니다.
아, 이게
보기에도 그게 훨씬 좋은데요.
네.
몽골 된장.
아, 너무 신기해.
야, 짧은 시간에 야, 이런 된장.
역시 궁 셰프는 달라.
마술쇼 하는 느낌이에요, 지금.
즉석 된장을 5분 안에 만들어냈습니다.
궁 셰프는 사기꾼 아니면 마술사입니다.
가성비의 맛! 저 궁 셰프 타임입니다.
아, 궁 셰프 타임. 아, 가성비 좋고 간략하고.
네. 사실 예전에는 김장김치 담그듯이 모두가 모여서 된장을 담갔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뭐 그때는 뭐 된장, 고추장 담는 거를 우리가 옆에서 그냥 어렸을 때 할머니, 엄마가 막 담그는 걸 보면서 자라가지고.
아, 맞아요. 시골집 처마 밑에서 꼭 그에 만든 메주가 걸려 있고.
맞아요.
그걸 이용해 집집마다
네.
예.
항아리 속에 직접 담가둔 된장 집안에 보물처럼 담겨 있었죠.
네. 그러니까 불과 그게 그 모습이 사라진 게 얼마 안 돼요. 그 처마 밑에 메주 달려 있는 거.
맞아요.
맞아요.
네.
요즘 사실
정감 있어.
네.
전부 다 아파트에서 이제 많이 살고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 직접 장 담는 사람도 굉장히 많이 줄기도 했고 심지어 젊은 친구들은 아마 장 담는 방법도 잘
네. 네.
모를 거예요.
모를걸요.
모르죠.
네.
네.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생활 맞춤형 셰프 아니겠습니다.
네.
저 궁 셰프가 오늘 이 시대 흐름에 맞게 이제 뭐 집에서 전통의 장맛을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설마.
오?
뭐를? 된장.
아, 된장.
된장을 지금 만든다고요?
여기서
시간은 얼마나 걸리냐? 5분 걸립니다.
아, 정말요?
아이고.
너무 단순해.
대박이다.
메주를 사용하지 않고 지금 만드신다는
그럼요.
어떻게?
메주가 없으니까요.
아니, 궁 셰프님, 지금까지 분명히 저희를 놀래키시고 굉장히 인상 깊은 그런 요리들을 많이 하셨는데 된장을 만든다고요?
네네. 그렇죠.
아니, 된장은 메주
된장은 좀 안 믿어지는데?
그거 좀 어렵잖아요.
염도도 맞추고
맞아, 맞아.
그렇죠.
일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많지.
그걸 지금 한다고요?
삶고.
그래서 일단은 먼저 대한민국의 장을 담그시는 명인님들께 사죄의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아,
사죄까지?
예. 그럼 이제 된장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맛집 가면 된장 파는 데도 있어요.
있죠.
네.
근데 그러면 사실 너무 자기 입맛에 놓고 봤을 때 너무 짜다. 된장이 아니면 좀 너무 쓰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안 맞을 수 있죠.
자기 입맛에. 그래서 본인의 입맛에 염도도 줄일 수 있는 그런 된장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된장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는요.
네.
네.
멸치액젓,
어?
멸치액젓.
어?
조청,
어.
좋죠.
그렇죠.
소주.
소주.
오.
거기 그럼 메주가루.
이
아, 지금 메주가 없잖아요.
메주가루를 해라.
그러니까요.
메주는 바로 청국장 가루를 쓰겠습니다.
네.
예. 청국장 가루도
청국장 가루.
네.
괜찮아.
사실 이미 발효가 된 청국장 가루를 사용을 하니까 발효가 따로 필요가 없어요.
네.
그러네.
아, 그래서 메주가루를 쓰지 않고
예.
청국장
발효가 된
예, 맞습니다.
가루를.
청국장가루를.
예.
궁금해.
이상해, 궁금해.
궁금해.
네.
<laughs> 정말 궁금해.
뿌나야.
<laughs>
자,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먼저 청국장 가루 250g입니다.
어.
오.
250g.
청국장 가루 굉장히 쉽게 살 수 있습니다. 그죠?
네.
그렇죠.
네.
이건 뭐 요즘에 온라인에 뭐 주문만 하면 다 있는 거고.
네. 그리고 멸치액젓 500mg을 넣고,
두 배로.
오, 많이 들어가네요.
예.
예.
멸치액젓.
오.
오.
그리고 섞겠습니다.
그럼 미숫가루 같아요.
색깔은 된장 같아요.
그러게.
<laughs> 네.
이제 된장 색깔이 나왔어요. 잘 섞어주고.
아니, 근데 된장을 넣는데 멸치 액젓을 왜 넣는 거예요?
이건 이제 간을, 장에 간이 필요하잖아요.
예,
그쵸?
그
예.
그렇죠, 그렇죠.
간을 맞추기 위해서 멸치 액젓을 넣고요.
오.
멸치 액젓이 없다. 국간장 쓰셔도 됩니다.
국간장이.
국간장.
국간장 쓰셔도 돼요.
사실 이런 식으로 만들게 되면 아까 멸치액젓을 두 배로 넣었지만 그게 결국은 이제 염도를 조절을 나는 조금 더 싱겁게 하고 싶다 그러면 그거보다 좀 줄여서 넣고 그러니까 염도 조절이 다 자유롭게 되는 거네요.
네. 네. 네네, 그럼요.
예.
비주얼은 그냥 된장이에요.
염도를. 네네. 뭐. 자, 이제 조청을 100g을 넣겠습니다. 100g.
조청 들어가고 멸치 액젓 들어가고.
감칠맛 있고.
저러니까 벌써 맛있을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러게.
요즘에 집에 조청이 없는 집이 많거든요.
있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다른 걸로 어떻게 대체할 수 있나요?
물엿을 좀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래,
네.
음.
다만 이제 조청을 넣으면 조금 더 된장 같은 색감을.
아, 색깔.
아, 색깔 약간 갈색 나니까.
네. 네네네. 그리고 맛도 역시.
색깔도 있고 농도도 조금 이제, 예, 맞춰줄 것 같아요.
농도도.
이제 거기에 이제 소주 50mg을 넣겠습니다.
아니, 소주를 왜 넣는 거예요?
소주는 왜 넣어요?
소주를 넣으면 즉석 된장의 보관 기간을 좀 늘릴 수 있어요. 네.
아.
그리고 뭐 잡내 같은 것도 잡내 도움 되겠네.
예. 1차 완성이 됐는데 맛을 한번 볼게요. 좀 짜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짜게 드시는 분들은 이 정도 레시피로 가셔서 좀 짭조름한 된장으로 드셔도 되고 조금 간간하게 드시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청국장 가루를 좀 추가를 해볼게요.
네.
아, 저는 이 농도 좋습니다.
아, 이게 너무 좋아요.
어.
보기에도 그게 훨씬 좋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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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진짜.
오, 그러니까.
이거다, 딱 이거야.
그러네.
어,
와!
꼭 몽고 된장 같으네.
아, 너무 신기해.
야,
<laughs> 신기하네.
이야, 이 짧은 시간에, 야, 이런 된장.
역시 궁 셰프는 달라.
마술쇼 하는 느낌이에요, 지금.
음,
즉석 된장을 5분 안에 만들어냈습니다.
와.
궁 셰프는 사기꾼 아니면 마술사입니다.
여러분들께 조금씩 맛을 좀 볼 수 있게.
예.
아, 고급 요리 딱 나올 때.
예.
이렇게.
와,
야.
된장 향이 난다.
어, 진짜 된장.
오.
나네.
아, 이렇게 그냥 느낌이 그냥 된장이야.
예.
예.
음. 음.
오, 진짜 된장인데요?
음.
네, 그냥 된장이에요.
예.
어.
비법은요. 즉석 된장은 청국장 가루를 이용한다.
어.